안녕하세요. 부동산 장군TV 장성환 소장입니다. 오늘은 아름다운 자연과 풍부한 관광자원을 자랑하는 청도 매전면에 위치한 럭셔리 대형 풀빌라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청도 풀빌라 매물은 약 820평에 달하는 넓은 대지 위에 관리실 1동, 풀빌라 6동, 합 7개 동으로 이루어진 고급스럽고 모던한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대형 풀빌라입니다. 주변에 펼쳐진 아름다운 자연경관은 계절마다 색다른 매력을 선사하여 일상에서 벗어나 힐링을 경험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이용한 고객들마다 높은 만족도를 보여주는 풀빌라로 어떤 매력을 가진 매물인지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풀빌라가 위치한 청도는 영남 알프스의 수려한 자연경관과 함께 풍부한 관광명소를 간직한 매력적인 도시입니다. 특히 청도 반시와 와인, 한우 등 지역 특산물이 유명하며 매년 다양한 축제와 행사가 열려 사계절 내내 관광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은 지역입니다. 유명 관광 명소로는 와인터널, 운문사, 운문산 자연휴양림, 청도 레일바이크 등이 있으며 최근에는 청도 관광 구경이 새롭게 선정되기도 하였습니다. 자연 속에서 힐링과 함께 다양한 체험 및 먹거리를 즐길 수 있는 청도는 휴식과 관광을 모두 만족시키는 최적의 여행지로 각광받고 있으며, 이러한 청도의 지역적 특성은 숙박시설에 대한 꾸준한 수요로 이어집니다. 청도 풀빌라는 영남권 주요 도시 중간에 위치하여 대구 외 울산, 경주에서도 뛰어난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대구 시내에서 차량으로 약 45분, 밀양 IC에서 20분, 울산, 경주, 서부산 IC에서 1시간 내외로 주말에 짧은 휴식이나 나들이를 원하는 대구 시민들이 부담없이 방문할 수 있는 최적의 입지이며 영남권 주요 도시에서의 광범위한 배후 수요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우리 풀빌라는 초록초록한 잔디와 감성적인 갈대, 갤러리 같은 느낌의 모던한 건축물 외관은 고객들이 들어설 때부터 유니크한 장소로 왔다는 느낌을 주는 풀빌라입니다. 각 동마다 완벽하게 구분하여 높은 벽체로 투숙객들의 프라이버시를 완벽하게 보장하여 소중한 사람들과의 시간을 더욱 특별하고 의미있게 보낼 수 있도록 건축되었습니다. 본체형과 별채형 두 가지로 최대 10명까지 수용이 가능하여 가족 단위 여행객들로부터 단체 모임까지 다양한 고객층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객들의 만족도가 높아 긍정적인 후기가 많은 곳으로, 이러한 고객들의 긍정적인 경험은 잠재적인 투숙객들에게 신뢰를 주며 높은 고객 만족도는 재방문율과 입소문으로 이어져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해지도록 해주는 요소입니다. 우리 풀빌라는 비수기 운영 전략까지 생각한 건축 설계로 민박업의 특성상 성수기에는 높은 가동률을 보이지만 비수기에는 예약률이 저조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비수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숙박 외에 공간임대 형식으로도 운영하며 추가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특히 풀장을 이용하고자 하는 수요층을 대상으로 시간 단위 또는 종일 대여 등의 방식으로 운영하여 비수기 때에 저조한 매출을 상쇄시키고 안정적인 수익을 확보하는 전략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는 효율적인 공간 활용을 통한 운영의 노하우이자 새로운 운영자가 활용할 수 있는 추가 수익 모델입니다. 각 객실당 2인 기준 숙박료가 38만원에서 64만원 선에 최대 10인까지 숙박이 가능한 점을 감안하면 6개 객실 전체 운영 시 상당한 연매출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현재 관리인 1인을 상시로 둬서 평소엔 관리인이 관리 중이며 바쁠 때나 관리인이 휴무일 때 사장님이 일선에서 영업하시고 그 외에는 본업을 하시면서 프리하게 운영하는 풀빌라입니다. 운영면에서는 좀 더 많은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운영할 수 있는 풀빌라고요. 이런 펜션업 사업은 시설업으로 운영하다 보면 뜻하지 않게 시설을 고쳐야 할 상황이 생기는데, 현재 건물주가 매도 후에도 생기는 보수 문제는 일정 기간 보수해 준다고 하여 시설 보수에 대한 문제는 보다 맘 편하게 운영할 수 있는 점도 장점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매도 희망가 27억, 대출 16억으로 인수가 11억이고요. 규모가 있는 풀빌라이다 보니 명의인은 2명이 필요하고요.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최대한 조정도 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연매출은 6억 정도로 운영자의 운영 방식에 따라 좀 더 높아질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본 매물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사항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매물 이외에도 유튜브로 안내 못 드리는 좋은 매물도 많이 있으니 숙박업, 민박업, 대형 카페 매물을 찾으시는 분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엔 또 다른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